여러분, 월 사백오십만 원을 벌 수 있는 직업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리고 월 이백오십만 원이 벌 수 있는 직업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은 일 번 직업을 선택하실 거예요? 아니면 이 번 직업을 선택하실 거예요? 저는 사실 이 일 번 직업을 선택할 것 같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의 이십 대, 삼십 대들은 이 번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게 왜 그런지 기사를 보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보시면 월 사백오십만 원을 번대요. 지-, 근데 직업이 뭐예요? 이십 대 버스 기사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저는 지금 저라면 사백오십만 원을 버는 저는 이십 대 버스 기사를 선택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어, 어때요? 아까 B가 이백오십만 원에 은행원이야. 그럼 여러분들은 대부분 이거를 선택할 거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내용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 말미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남겨줘 보세요. 일단 저는 이 기사가 음, 참 읽어보면서 괜찮았던 게 이십 대가 사백오십만 원을 번다. 굉장히 많이 버는 건데, 이 기사를 보면서 제가 한편으로 또 느낀 거는 뭐 많은 이제 또 이십 대, 삼십 대들과 제가 이 질문을 해봤어요. 해봤더니 중대장님, 저는 그래도 은행원 할래요. 지금 이백오십만 원이지만 나중을 보고, 어, 저는 그냥 은행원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기사를 한번 보면서 저는 또 저만의 해석을 좀 해보고 싶어서 이 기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물여덟 살 어린 나이에 시내버스 기사가 된 청년의 사연이 알려져 화제래요. 근데 스물여덟인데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 보세요. 이 년이 넘으면 사백은 무조건 받는데요. 그럼 여러분 스물여덟 살 때 사백만 원이면 엄청 큰 돈 아닌가요? 와, 저는 이 사백만 원이라는 돈이 사실 이십 대 때는 상상할 수도 없었거든요. 왜냐면 저는 직업군인이었기 때문에 월급 그냥 이백이었단 말이에요. 물론 성과금이나 그런 게 나올 때도 있었지만 사백은 뭐 회사의 대기업에 어, 대리 이상 돼야지 이제 사백 이상을 받는 건데 이 수치 자체가 되게 높은 거죠. 그쵸? 그러니까 지금 제 입장에서 저는 뭐 취업도 해봤고 이직도 해봤고 퇴사도 하고 지금 뭐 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백만 원이라는 숫자가 주는 어, 그게 저한테는 엄청나게 많이 와닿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제 생각은 어, 저라면은 뭐 학벌이고 뭐고 뭐 중요하지만 요즘 사회에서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고 결국 나중에 직장도 끝이 다 있는 건데, 자, 젊었을 때, 어, 이렇게 뭐 한 스물다섯 살부터 만약에 서른다섯 살까지 한다. 그럼 십 년이잖아요. 그럼 사백을 무조건 받으면 삼백은 전 저축할 것 같아요. 삼백을 저축하고 일 년이면 얼마야? 그럼 삼천육백이죠. 그럼 삼천육백 십 년이면 삼억 육천이란 말이에요. 물론 또 이 얘기를 들으면서 아, 뭐 투자를 해야지 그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 그런 논리로라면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저는 이제 직업의 관점에서 한번 이걸 한번 보는 거예요. 자, 이분은 이십 대 초반 군복무를 마치고 버스 기사 일을 시작했대요. 대학교를 중퇴한 이유는 비싼 등록금을 내면서까지 대학교에 다닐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다. 그걸 느꼈대요. 그러니까 이게 요즘은 그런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직업에 대한 고민 그리고 직장에 대한 고민들을 굉장히 어렸을 때 하고 저희 때와는 다르게 조금 더 현실적으로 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야, 대학은 나와야지, 뭐야 회사에서 안 받아줘, 이런 얘기들이 많았고 실제 저희 부모님도 그랬잖아요. 근데 물론 대학교를 무조건 중퇴하라가 아니라 각자만의 삶이 있어요. 각자만의 결이 있다고. 근데 그게 아니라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고 그냥 남들이 가는 길만 가는 게 저는 더 위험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이 어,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원래 별다른 꿈이 없었대요. 아르바이트만 전전하다가 아버지가 딱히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저한테 버스 기사를 해보라고 했대. 이게, 이게 버스 기사를 내 아들한테 하라고 한다. 이거는 또 누군가가 보기에는 아니 뭐 이십 대 아이한테 그런 걸 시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이런 교육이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대단한 것 같아요. 아, 아버지가 근데 태권도 사범님이셨대. 아, 그런데 그 지인분이 현직 버스 기사분이 있, 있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듣고 아마도 이렇게 하셔서 아들분한테 권유를 했고, 그리고 나서 이 년 전쯤에 시내버스 기사로 취업을 했대요. 이걸 보면서 우리가 취업에 대한 생각도 한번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분이 나중에 뭐 후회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우리가 어느 직장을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후회 안 하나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직장 다니고 있는 대부분 다 후회하거든요. 근데 그 후회가 있더라도 <laughs> 참고 다니는 거지. 그럼 사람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것에 대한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분은 처음에는 저도 버스 운전에 대해 좋은 시선은 아니었다. 난폭 운전, 성격 나쁘고 할 게 없는 사람들이 한다고 생각했대요. 그런데 알아보니까 그건 다 옛말이다. 지금 좋으신 분도 계시고 월급도 많이 주더라. 그러면서 월급을 공개했는데 처음 들어오고 육 개월, 일 년, 이 년 단위로 월급이 올라간대요. 세후 기준 보통 처음에는 이백칠십에서 이백칠십오만 원. 여러분 적은 금액이 절대 아니잖아요. 그쵸? 대기업 가도 지금 요 정도 받는단 말이에요. 이게 세후니까. 그리고 육 개월 차에는 삼백에서 삼백십만 원을 받고요. 어, 그러면 일단 페이적인 면으로는 굉장히 괜찮다. 그리고 이 년 차부터가 진짜인데 이 년이 넘어가면 무조건 사백만 원. 그리고 공휴일에 일하면 특근 수당까지 붙여서 사백삼십에서 사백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대요. 와, 오, 대단하다. 그래서 이분이 좋다는 거는 막 월급이 많다. 그 다음에 시내버스 경력을 쌓아서 공항버스와 같은 더 좋은 회사로 이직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커리어에 대한 조금 다른 관점으로 지금 접근한 거죠. 우리는 지금 뭐예요? 그냥 어 정규직 취업 이것만 대부분 바라는데, 또 누군가는 이러한 삶을 살면서 이러한 생각과 경험을 하면서 또 다른 본인만의 커리어를 갈 수 있다는 거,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이분이 말한 단점. 단점은 세 시 삼십 분에 일어나는 등 일찍 기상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뭐 모든 직업에 케바케가 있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이분한테 현재 버스 기사 직업을 어떻게 생각할까 어, 했는데 그는 어른들도 처음에 말리셨대요. 왜 젊은 나이에 버스 운전을 하냐고. 나이가 많아지면 해도 되는데 늦지 않다고. 그런데 본인은 이 버스 기사를 하면서 단 한 번도 후회를 한 적이 없대요. 그래서 이분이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아, 스물여덟 살인데 대단하다.
엑셀을 밟으면서 시민의 발이 되어준다는 자부심으로 일한다. 여러분 이거 진짜 대단한 거 아닌가요? 이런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외국에 나가면 그분들의 그 직업에 대한 프라이드를 보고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거든요. 뭐 환경 미화원 분들이나 뭐 이런 버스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나. 근데 정말 그 본인들이 갖고 있는 그 직업적인 로열티가 굉장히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한편으로는 그게 정말 부러웠거든요. 근데 오늘 내용을 여러분들 보시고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저는 사실 좀 궁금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어, 월 사백오십인데 나는 버스 기사를 한번 도전해보겠다. 아니 나는 그냥 뭐 정규직이나 그냥 다른, 나는 그냥 그런 일이 더, 더 좋다. 이렇게 한번 둘 중에 한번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줘 보세요. 답은 제가 봤을 때 그래도 거의 비슷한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관점에 따라서 조금 자신의 상황에 따라서 이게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아, 물론 남들이 뭐 어르신들이 말씀하신 대로 나중에 해도 충분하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지금 이 버스 운전을 한다고 해서 평생 할 것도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단기간에 뭔가를 하면서 또 다른 뭔가를 준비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경험들을 하면서 또 그동안 보지 못했던 사람들을 만나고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본인의 어떤 또 다른 비즈니스를 창출할 수도 있는 거고요. 본인만의 이런 사-, 소소한 목표를 달성하면서 저는 다른 것들도 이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결국 제가 이제 경험정리 클래스에서 많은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분들 많이 만나잖아요. 결국 주체가 내가 되지 않으면요, 다 끌려가요. 근데 이분은 정말 본인만의 삶, 본인만의 기준점을 갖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고, 누구보다 성실하게 작심 오 일을 살잖아요. 그럼 된 거예요. 우리 지금 뭐예요? 작심 오 일, 그쵸? 작심 오 일, 매십경, 매십면, 매십동, 매십기, 매십불, 매십운 다 치열하게 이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그러한 삶에서 그러한 과정들에 대한 믿음이 있어요. 어, 이분이 저는 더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내용 한번 보시면서 직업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돈은 많이 벌 수 있지만 또 나는 그것보다는 내가 이런 직업을 선택해야 되는 나만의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유익하셨기를 바라겠고요. 뭐든지 혼자 하기 힘드시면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같이 뭔가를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생존하세요.